반갑습니다.
<laughs> 끼가 있어. 야, 얘는 내가 봤을 때 약간 내 필 난다. 가령 사랑합니다. Thank you.
안녕하세요, 택환형님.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페셔널 클러버 푸피 우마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야, 재밌다 이거 축하 영상. 나 이렇게 재밌는 걸 왜 안 했을까 그동안. 아, 재밌네. 자, 뭐, 아유, 끼가 있어. 자, 이 친구가 누구냐면요, 최근에 들어온 이제 프로페셔널 팀의 우마루라고 이제 푸페 우마루입니다. 현재 트읍읍에서 이제 방송하고 있고요. 유튜브는 활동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조만간 아프리카로 이적을 시켜서 아프리카에서 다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멤버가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꼬셔보겠습니다. 현재는 트읍읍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얼른 빨리 아프리카로 와서 활동하기 바란다. 가자.
제가 트위치라는 미국 기업에서 아프리카까지 형님 10주년 축하하려고 달려왔습니다. 예, 형님의 아프리카 최초 누적 시청자 수 1억 명, 카트라이더 방송 최초 시청자 수 3만 명, 아, 거기다 뭐야 9개월 연속 아프리카 전체 랭킹 1위까지. 야, 이거를 아프리카계의 고대우물, 고대우물이라 해도 됐나? 그건 모르겠는데 일단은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얘들아 소리 질러. 이거는 안 되겠어. 이거는 소리 질러야 돼. 얘들아 가자.
오, 야, 저거 내가 옛날에, 씨. 야, 얘는 내가 봤을 때 약간 내 필 난다. 야, 얘 끼 있다 얘는. 야, 형들 이 정도면 끼 있는데 이거. <laughs> 잘 흔드네. 아, 성공할 관상이야 얘는. 그리고 마루야, 너 한번 형이랑 한번 합방 한번 하자. 마루 얘 재밌네요. 조만간에 한번 좀 코로나 잠잠해지거나 하면 형 집에 초대해가지고, 어차피 너 김해 산다 했지. 김해 사니까 마루 한번 초대해갖고 한번 합방해야겠다 쟤. 왜냐면은 재밌을 것 같아. 그리고 마루 막자모드 한번 시켜보려고. 우리 막자 올스타 해가지고 마루 한번 막자모드 한번 체험시켜줘야지 또. 근데 마루야, 이게 있디. 형 집에 오면은 박인수도 15연패 졌거든? 진짜로. 이게 막자모드 우리 집에 오면은 이 게임만 해서 좋은 게 아니야. 게임 잘한다? 막자 잘 피한다? 중요하지 않아. 달리다가 이거 해야 돼. 마루야, 너 이거 감당할 수 있겠어? 진짜로? 박인수가 이것 때문에 15연패 당했어. 한번 체험해봐. 이게 얼마나 힘든지. 이게 재원이도 막자 못했는데 재원이는 이거 룰렛 말고 그냥 룰렛 없이 했는데도 15연패 당했지 재원이는.
형님, 제가 막자모드 15연패 당하면 입수하겠습니다.
Smile, sweet, sister, sadistic, surprise,
.